발기부전, 조루증. 발기부전, 발기란 남성이 성적 흥분을 느낄 때 조그맣고 부드럽던 음경이 커지고 단단해지는 현상이다. 음경에 혈액이 몰리고 이 혈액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힘이 작용하여 음경 내부 압력이 높게 유지되는 것이다. 이러한 남성의 기능은 호르몬, 중추 및 말초신경, 근육, 혈관계의 복잡한 과정을 통해 일어난다. 발기부전이란 음경 안으로 혈액 공급이 충분히 증가되지 않거나 빨리 빠져나가 음경 내부 압력이 올라가지 않아 발기가 되지 않거나 덜 올라가거나 올라갔다가도 일정 시간 유지되지 않는 것을 말한다. 원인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신체적 원인으로는 척추 등 신경 손상, 약물 남용 등으로 인한 호르몬계 이상, 고혈압 등의 혈액순환장애, 알코올 중독 등이 있다. 심리적 원인으로는 스트레스, 심리적 불안, 긴장, 부부간의 갈등 등이 있다. 발기부전은 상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 자신의 삶에 큰 악영향을 끼친다. 삶의 의욕이 떨어지며 남성으로서 자신감을 상실하게 한다. 원인 질병에 대한 치료, 발기 유지 약 등의 치료나 심리 상담을 통해 해결되거나 완화되는 길이 있다. 근래에는 발기 유지에 좋은 약들이 사용되는데 부작용 가능성이 있으므로 꼭 전문가와 상담한다. 조루증, 성교할 때 남자의 정액이 분출되는 사정이 비정상적으로 빨리 이루어지는 문제로 하나의 증상이지 질환이 아니다. 조루는 객관적으로 성관계 시작부터 몇 분 안에 사정하는가 하는 시간적 개념이 아니라 여성이 만족하는 시간까지의 조절 능력, 즉 본인 의지대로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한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다시 말해 삼 분을 해도 서로 만족한다면 조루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다. 기본적인 시간이 얼마인지 판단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시간적 개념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일단 성교를 위해 남성의 음경이 여성의 질로 들어가기도 전에 또는 삽입하자마자 사정이 되었다면 조루증 진단을 피할 수 없다. 보통 음경이 질에 들어간 후 이에서 삼 분 이내 질 안에서 음경의 왕복운동 횟수가 십에서 이십 회 이내 남성 자신이 사정이 되는 줄도 모르는 무감각적 사정, 여성이 상승기에 도달하기 전이나 어느 정도 유지하기 전에 사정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성교 횟수의 절반을 넘어갈 때 조루증이 있다고 할 수 있다.
남성의 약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에서 나타나고 남성 성기능장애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매우 흔한 형태로서 경험이 없는 젊은 사람이나 경험이 많은 남성이라도 장기간의 금욕 후에 잘 나타난다. 남성의 음경이 여성의 질 안으로 들어간 후 사정에 이르는 시간은 나이가 든 사람보다 젊은 남성에서 더 짧은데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오 분이 채 안 되며 이 경우 대부분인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자신이 조루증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오 분이 넘는 사람 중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도 스스로 조루증이라고 생각을 한다. 조루증의 원인은 기질적인 원인, 심리적인 원인이 있는데 기질적 원인이 전체 조루 환자의 칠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된다. 음경의 앞쪽 끝부분에 약간 동그랗고 두툼하게 생긴 귀두 부분의 감각이 지나치게 예민해서 조루가 생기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다. 그래서 감각이 예민하고 빠른, 그러면서도 자신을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그저 몸에 맡겨버리는 젊은 사람에서 더 많다. 반복적 조루 경험으로 인한 불안, 또 실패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성기 왜소 콤플렉스로 인한 자신감 상실 등 심리적 요인에 의해 조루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 반복되는 실패 경험으로 인한 자신감 상실과 불안은 매우 주요한 원인이라 할 수 있다. 이런 경우 파트너와의 대화를 통해 관계 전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성은 천천히 반응하고 오래 지속하는 경향이 있다. 여성의 이런 특성을 무시하고 남성만 먼저 절정에 도달하면 여성의 불만은 쌓일 것이다. 남성은 여성이 만족할 만큼 충분하게 사정 전 시간을 유지시키기 위해 노력하여야 한다. 조루증은 발기부전이나 성욕 감퇴로 발전하기도 하는데 이때 상대 여성이 남성의 감정을 이해하고 도와주려는 적극적인 자세를 보이면 남성은 위축된 자신감을 회복하고 당당하게 다시 성행위를 시도하려고 할 것이다.